네, 안녕하세요. 흙놀다 호야 인사드립니다. 지금 오늘은 2021년 1월 4일, 네, 월요일이고요. 오늘 첫 출근을 했어요. 공방에 좀 나름 정리를 하고자 했으나 보시다시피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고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아직 이 머릿속에 정리가 먼저 돼야 몸 쓰는 거는 워낙 오래 해서 괜찮은데 여러분들은 지금 각자의 공간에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어요. 사실 제가 작년에 맘먹고 집 정리는 조금 했거든요. 아주 조금. 근데 공방은 쉽지가 않네요. 왜냐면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공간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어떤 걸 싸서 넣고 어떤 걸 보여주고 해야 되는 것이 이게 계속 끊임없이 결정을 내려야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멍 때리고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약간 그런 상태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1년 조금 나름대로 기분 좋게 활기차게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아마 제 예상에 더 다양한 작업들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작년에 코로나로 좀 많이 힘들었지만 다양한 작업과 활동과 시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거기에 이제 하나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여러분하고 조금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정리가 조금 더 되면 다시 한번 제가 새롭게 정리된 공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조금 3분의 2 정도 차긴 했지만 초벌, 올해 첫 초벌을 지금 떼고 있어요. 지금 아직 보니까 한 80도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 차진 않았지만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마에 불을 붙였고요. 올해도 건강하시고 좀 영상으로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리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또 다음에 다양한 이야기로 또 만나 뵐게요. 어떤 것들이 될지 모르겠지만, 네.